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뉴스에서는 비닐봉지 종이컵 아웃, 어기면 최대 이백만 원 과태료, 힙한 동네에서 내몰리는 스타벅스, 한국 최대 커피 주산지 고흥, 커피산업 역량 강화, 커피 찌꺼기 발효해 축산 농가 자원으로 재활용, 이렇게 네 가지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닐봉지 종이컵 아웃, 어기면 최대 이백만 원 과태료. 식당이나 카페 등 식품 접객업에서 종이컵을 사용하다 적발되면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제도가 올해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일회용품 폐기물을 줄여 탄소 중립을 촉진하겠다는 의도인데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정부는 폐기물 제로 순환경제 실현으로 탄소 중립을 촉진한다고 강조했으며 생산, 유통, 소비 단계에서 폐기물 감량을 추진하는 것이 골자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힙한 동네에서 내몰리는 스타벅스. 서울, 강남, 여의도, 종로 등 핵심 상권에서 막강한 존재감을 뽐내는 스타벅스가 유독 맥을 못 추는 동네가 있다고 합니다. 성수동, 연남동, 북촌, 이태원 등 소위 말하는 힙한 곳들인데요. 이곳에선 어딜 가나 쉽게 볼 수 있는 스타벅스보다 찾기 어려운 곳에 숨어있는 희귀한 동네 카페에 사람이 몰린다고 합니다. 공간을 새롭게 체험하는 데에 큰 의미를 두고 있는 요즘의 트렌드에는 스타벅스가 맞지 않아서라는 해석도 있다고 하네요. 한국 최대 커피 주산지 고흥, 커피산업 역량 강화. 고흥커피는 우리나라 생산량의 최대 주산지로 아라비카, 크리스탈 마운틴, 하와이안 코나를 주품종으로 열네 개의 농가가 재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후변화로 한국도 아열대화되고 고흥의 날씨가 커피 재배에 적합할 것이란 예측이 나오면서 전국 최초로 커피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부터 지역 향토 산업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수입 커피는 수확에서 가공, 수입, 유통에 통상 팔 개월에서 일 년까지 걸리지만 고흥커피는 수확부터 유통까지 일, 이 개월이면 가능해 신선도와 향미 평가에서 전문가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커피 찌꺼기 발효해 축산 농가 자원으로 재활용. 환경부는 기존 소각 또는 매립되던 커피 찌꺼기를 발효해 축산 농가에 보급하여 톱밥을 대신해 악취를 저감시킬 수 있는 계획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매년 커피 찌꺼기 이십만 톤을 재활용한다고 가정하면 폐기물 처리 비용만 약 이백억 원이 절감될 것으로 환경부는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환경과 경제 모두 생각하는 커피 찌꺼기 재활용. 앞으로 또 어떤 좋은 방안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어떠셨나요? 커피티비는 여러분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커피 관련 이벤트 정보들도 다룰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관련 내용 제보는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